테사에서 하고 있는 일들은 이렇게 유명한 글로벌 블루칩 아티스트의 이러한 작품들을 여태까지 기존에는 전부 다 있는 컬렉터들만 여기에 투자를 했었던 건데, 이걸 일반 대중들도 공동 소유라는 방식을 통해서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도록 하는 모바일 플랫폼 사업을 하고 있는 게 테사가 하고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작품들은 다 이제 몇 억, 몇십억 하는 것들도 있고요. 일반인들이 거기에 참여할 수 없었죠. 왜냐면 그 돈을 내고 거기에 투자하면 좋다는 건 다 들어왔지만 그것들을 테사가 미리 매입을 해서 모바일 플랫폼을 통해서 사용자들이 자기가 원하는 만큼 1,000원, 2,000원, 10,000원, 100만 원 자기가 원하는 만큼 결제하고 그 그림에 대한 지분권을 사갈 수 있는 그러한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나중에 작품이 매각되면 지분권을 가지고 있는 만큼 그 매각된 대금을 받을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죠. 작품 소싱하는 것들은 저희가 이미 하고 있는 이 작품들, 지금 현재 있는 작가들의 기준점도 저겁니다. 매해 경매가 100개 이상 성사가 되고 있는 작가군이거든요. 그러면 글로벌 순위로 150위 안에 들어가 있는 작가들, 피카소 포함해서요. 이미 가치가 확립되어 있는 작가들이고, 이러한 작가들의 작품들을 대중한테 공개를 하는 게 테사의 정책입니다. 그래야지 미술 일도 모르는 대중들이 이제 그런 시행착오를 줄일 수도 있는 거고, 어찌 보면 저희는 금융상품은 아니지만 저희 비즈니스는 미술이라는 작품을 IPO 시키는 거거든요. 그러면 검증돼 있는 작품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러한 작가군을 이제 제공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 그러한 기록이 이미 많이 오픈돼 있거든요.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서울옥션, K옥션 같은 회사가 글로벌하게 600개가 넘습니다. 그들이 갖고 있는 수많은 경매 기록들은 다 오픈돼 있어요. 그것들을 모아서 서비스해주는 회사도 있고요. 저희는 그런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하고, 그래서 이 작품의 가치 상승률이 얼마가 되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계산해서 사용자들에게 자료를 제공해 주는 게 저희가 하고 있는 일입니다. 그림이 매각되려면 1, 2년 걸린 게 일반적인 겁니다. 근데 중간에 본인은 exit를 하고 싶어요. 그걸 위해서 저희가 마켓플레이스라는 걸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자기의 소유권을 타인에게 양도하거나 전송할 수도 있어요. 열어준 거죠. 고객이 알아서 하실 수 있도록.
양도 가능한.
네, 양도도 가능하고 실제 거래 장터도 제공하도록. 그러면 그 안에서 본인이 빨리 팔고 싶다면 당연히 가격을 낮춰야죠. 나는 프리미엄을 받고 싶다면 프리미엄을 얹어서 사람들한테 파는 거고요. 손해보고 팔 수도 있죠. 왜냐면 난 빨리 exit하고 싶은데 돈이 급한데, 그럼 그건 일반적인 행위니까 그런 거를 이제 저희가 장터를 제공해 드리는 거고, 점점 사용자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그 유동성은 더 커질 겁니다. 지금도 한 달에 organic하게 그렇게 거래되는 거 1, 2억씩 거래됩니다.
어,
그 부분의 소유권만 가지고도.
어,
그러면 지금 유저들이 더 늘어나고 유동성이 늘어나면서 그게 20억, 30억이 될 거고요.
음.
그러면 장점이 뭐냐면 사람들이 언제든지 팔고 싶을 때 팔 수 있는 거거든요. 그게 자산 투자에서 되게 중요한 거죠. 부동산이 수익률이 좋다고 해서 제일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팔고 싶을 때 못 팔거든요. 그럼 되게 오래 묶여 있잖아요. 근데 자기가 조각으로 갖고 있으면 내가 이 타이밍에서 팔아야겠다. 그리고 내가 목표로 한 수익률이 나는 그 마켓에서 한 10%만 먹으면 돼. 10% 딱 걸어놓고 팔려나가든지 아니면 작품이 팔 때가 기다리든지 본인이 여러 가지 스킴을 발휘할 수가 있기 때문에 내년에 하반기에는 조금 더 이 마켓플레이스 유동성을 더 많이 확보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도 많이 고도할 겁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 테사라는 이름 자체가 거꾸로 읽어보시면 에셋입니다. 즉 자산의 관점을 뒤집는다.
네,
이게 저희 모토인데 그 중에 미술은 사실 first asset class, 저희가 하는 에셋 클래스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갤러리도 아니고 옥션 회사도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희가 미술만 하는 회사는 아니라는 거죠. 즉 새로운 대체 투자 상품군을 계속 만들어내고 그것들을 소비자에게 공급하는 역할을 하는데 그 중에서 미술이 굉장히 좋은 자산이에요. 그래서 저희 주력이 미술인 거고 그 외에도 현재적으로 동산 자산들이 다 가능합니다. 예를 들면 보석일 수도 있고요. 그게 좀 고가가 될 수 있는 collectible한 요소가 있는, 전에 한번 찾아오셨던 데들은 고가의 그 악기들도 가능하고요. 근데 단 저희가 그런 거를 valuation 할 때 제일 많이 보는 포커스는 lock-in이라는 단어를 썼잖아요. 저희한테 되게 중요한 건 사용자예요. 이 사용자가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것인가? 사용자들에게 정확히 이 투자 자산을 valuation에서 리포트 해줄 수 있을 것인가? 그러면 그 동산 자산이 이미 어떻게든 흘러가고 있는 시장이 존재하고 있어요. 아무것도 없는 거였다는 할 수 없고, 예를 들면 코믹 북 같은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그쪽 area에 있는 미술은 저희가 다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곳이랑 콜라보하면서 그쪽이 저희 플랫폼을 통해서 유동화시키는 거죠. 근데 그런 부분들은 열려 있어서 제안이 들어온 것들은 다 검토를 합니다. 저희가 클래식 카에 대해서도 좀 검토를 했었고요. 단지 지금은 뭐 2022년 상반기까지 우선 미술품에 좀 더 집중을 해서 파일을 더 키우는 게 더 목표라서 그렇게 가는 거지만 하반기쯤에는 새로운 자산들도 tapping을 해볼 겁니다.
저희는 사실은 코로나 때문에 더 성장했던 회사고 일단 유동성이 많아졌잖아요. 원래는 항상 유동성이 많으면 자본시장의 특성상 그 다음에 조정기가 오는 게 일반적인 사이클입니다. 근데 지금의 상황들은 오미크론도 그렇고 각 나라의 정부들이 수도꼭지를 잠그기 어려운 상황이거든요. 그 자본의 유동성은 여전히 내년에도 높을 겁니다. 그래서 자산 투자에 대한 흐름은 막을 수 없거든요. 내년에는 시장이 더 커질 거라고 보고 있고요. 오히려 미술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본이 더 많아졌는데. 그러니까 부동산은 규제로 묶을 수 있지만 이런 거는 굳이 묶을 이유도 없는 거고, 최근에 헝다그룹 얘기를 하다가 보면서 헝다가 이렇게 버블이 생겼던 이유는 가난한 농민공들은 땅을 비싸게 팔아서 좋고, 지방 정부는 세금이 높아져서 좋고, 사업자 시행사는 나중에 비싸게 분양권이 재방약되니까 좋고, 여기에 들어온 분양권을 받는 분들은 비싸게 되팔 수 있어서 좋고, 근데 나중에 안 좋은 건 일반 서민이었거든요. 집값이 엄청나게 올라가니까. 그럼 그러다 보면 결국은 조정기를 맞을 수밖에 없는데, 저희가 다루고 있는 자산은 미술품은 대중들을 이렇게 힘들게 하는 영역이 없어요.
그렇죠.
이거는 필수품이 아니기 때문에 사치품이죠, 어찌 보면. 그러니까 자산의 트레이딩으로서 되게 좋은 자산인 거죠. 거기다가 세법도 올해 개정이 돼서 완전 분리과세입니다. 이걸 몇 번 해갖고 돈을 벌든 그때마다 기타소득세만 내면 되는 거지 종합소득세 신고에 안 들어가요. 그런 영역들이 있기 때문에 자본의 유동성이 높아질수록 더 빨리 움직일 거고, 사람들이 더 익숙해지면 부동산보다 수익이 훨씬 더 좋아요. 사실은 우리가 부동산이 막 몇 배 올랐다고 얘기하는 게 막 5년, 6년 지난 다음이야. 그럼 5년에 2배가 됐다고 하면 1년에 20%가 된 거고, 근데 2배 오른 경우 많지 않습니다. 낮아요. 근데 테사가 지향하고 있는 거는 수치로 이 정도 목표를 잡는 게 1년이면 20% 안팎으로 오를 수 있는 미술품들이에요. 그 다음에 부동산은 보유세 있죠, 양도소득세 있죠, 굉장히 복잡한 세금들이 있죠. 미술품은 그런 거 없어요. 그냥 팔았을 때 나오는 수익에 대해서 기타소득세만 내면 끝입니다. 테사에서 갖고 있는 statement가 두 개가 있어요. 첫 번째는 구성원과 테사는 같이 발전할 수 있어야 한다. 둘 중에 하나가 발전을 못하고 있으면 같이 일할 때가 아니거든요. 헤어져야 할 때거나. 그러니까 제가 새로운 분들을 모실 때마다도 그런 얘기를 해요. 우리는 인정하고 가자. Forever 우리 같이 못 일해. 그게 팩트잖아요. 나는 여기에 있는 사람 나랑 여기서 10년, 20년 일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단 우리가 이 끝을 인정하고 간다면 그동안 우린 프로답게 일하자. 서로가 의미 있는 시간이 돼갖고 이 시간을 통해서 회사도 발전하고 본인도 되게 많이 발전이 있어야 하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시한부 인생을 살아가면 사람이 더 적극적이 될 수 있고 사람이 더 현실성 있고 이제 감추거나 이런 것들이 아닐 수 있거든요. 제가 추구하는 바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던 사람들 중에서 창업을 하는 사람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내가 그러면 도와줄 수 있는 영역이 있기 때문에 또 여기 있던 사람들이 더 인정받아서 더 큰 회사에서 높은 포지션으로 더 좋은 연봉으로 가는 것들도 있었으면 좋겠어요. 새로운 다른 사람들이 많이 조인하고 또 여기를 통해서 또 발전해가는 것, 그런 과정들을 만들어가고 싶은 게 그래서 나왔던 게 첫 번째 그거고, 두 번째가 그 사람의 기분이 업무의 태도가 되지 않게 하자. 안 좋은 날들 많잖아요. 감정을 빼라는 거죠. 우린 일로 만난 사람들이고 일로 인정을 받는 사람들이에요. 저는 그래서 새로운 분들이 오셨을 때 보통은 이제 일반적인 조직에서 야 우리 회식하자 막 어떤 관계를 잘 만들려고 하잖아요. 저는 좀 반대입니다. 오히려 일로 서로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 다음에 관계를 만드는 거 되게 의미 있어지거든요. 나는 이 사람이랑 일하는 게 너무 좋고, 근데 처음부터 관계 중심적으로 그걸 형성하게 되면 일이 프로답지 않거든요. 때에 따라서 싸울 수도 있는 거고 언쟁을 벌일 수도 있는 건데, 그래서 일로 서로 인정을 받자. 거기서 튕겨나가면 그 사람이 아닌 거예요. 저희 조직이 안 맞는 거고, 오히려 제일 좋은 회사가 줄 수 있는 가치는 좋은 팀원과 같이 일하면서 자기가 발전할 수 있는 거, 그런 걸 좀 지향해요. 근데 제가 그렇게 다 하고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안 맞으면 이제 어쩔 수 없이 헤어져야 하는 거고, 또 새로운 사람을 저희도 찾아야 하는 거고, 계속해서 지금은 이제 더 많은 사람들을 recruit 하고 있는 단계라서 포지션들도 많이 열려 있고.